전 세계가 에너지 전환과 친환경 모빌리티를 향해 질주하고 있는 지금, 그 중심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곳 Saemangeum. 글로벌 2차 전지 산업의 미래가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Saemangeum 개발청은 전략적 입지와 핵심 인프라, 투자진흥지구라는 최고의 인센티브를 앞세워 2차 전지 특화단지, RE100 산업단지 조성으로 Saemangeum을 아시아의 에너지 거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전북특별자치도는 신산업 성장 동력 발굴과 기업 지원 정책으로 미래 첨단 산업 생태계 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특히 2차 전지 산업을 중심으로 초격차 기술 확보 지원, 연구기반 시설 구축 등 산업 혁신을 주도해 나갑니다. 군산시는 RE100 기반의 Saemangeum 산업단지와 2차 전지 소재 기업을 중심으로 친환경 에너지 기반 산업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산업 육성을 위한 행정 지원과 인프라 확충으로 글로벌 친환경 산업도시의 미래를 실현합니다. 국립군산대학교, 군장대학교, 전주기전대학교, 전북특별자치도를 대표하는 세 개 대학은 단순한 교육기관을 넘어 산업 현장에 적합한 실무형 창의 인재 양성의 중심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RISE 사업을 기반으로 각 대학은 전공 교육과정 개편, 비교과 프로그램 운영 등 차별화된 교육 전략을 통해 미래 산업을 이끌 실제로 일 잘하는 정주형 창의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대학은 R&D 중심의 산학연 협력 생태계를 구축하며 2차 전지 산업을 포함한 지역 전략 산업의 기술 개발과 인재 양성을 함께 실현하는 핵심 거점으로서 역할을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전북테크노파크는 전북특별자치도 산업혁신의 핵심 CTO 역할을 수행합니다. 지역 기업들의 기술 혁신과 성장 전략을 이끌어가는 최전선에서 산학연관 협력 플랫폼을 구축하고 전방위적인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특히 2차 전지 특화단지 유치를 통해 Saemangeum 지역을 글로벌 2차 전지 value chain의 핵심 거점으로 만들기 위한 전략 수립, 정책 기획, 그리고 국가 지원 사업 유치에 힘쓰며 차세대 전지기술 개발과 혁신 생태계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군산 강소특구는 우수 연구기관과 기업이 협력하여 공공기술 기반 창업과 고부가가치 산업 육성을 이끄는 혁신지구입니다. 2차 전지 관련 핵심 기술 이전과 사업화로 Saemangeum 중심의 기술 기반 산업 클러스터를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서해안과 Saemangeum의 중심, 전북특별자치도 유일의 전문 컨벤션 센터 지스코는 문화체육관광부가 선정한 예비국제회의지구의 전문회의시설로 글로벌 컨퍼런스의 거점지로서 Saemangeum 2차 전지의 미래와 세계를 잇는 교류의 중심입니다.
기술과 사람, 산업과 도시가 하나 되어 글로벌 2차 전지 산업의 미래를 설계하는 자리. 2025 IBTF in Saemangeum. 이제 그 가능성이 현실이 됩니다.